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에서 캠핑 요리하는 남자 이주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서나 캠핑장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방식의 돼지갈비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돼지갈비는 고기 손질도 해야 하고 연육도 해야 하고 또 양념에도 재워야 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요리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캠핑장 가서 텐트 치기도 힘든데 또 요리까지 복잡하고 어려우면 잘 안 하게 되죠. 어, 심지어 숯불에 굽다 보면 타기 때문에 돼지갈비를 해먹기 어려운 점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이 전분가루와 콜라를 이용해서 쉽고 간편한 돼지갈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물론 숯불에서 구워 먹는 돼지갈비와 결은 좀 다르지만 어, 따로 양념에 재우지 않아도 양념이 잘 배어있고 집에 있는 이런 콜라를 활용해서 어, 시중에 파는 돼지갈비의 색감과 소스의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간편하게 더욱더 맛있는 돼지갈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레시피를 참고하시면 집에서는 밥반찬으로, 캠핑장에서는 맛있는 요리로 쉽고 간편하게 돼지갈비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영상에서 보이시는 재료들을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자세한 조리 방법과 재료는 화면 밑에 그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고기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는 목살을 준비했습니다. 어, 목살을 고를 때는 보시는 것과 같이 살코기와 지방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부위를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지방이 하나도 없는 등심살만 있는 부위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돼지갈비는 양념에 재워야 하기 때문에 고기에 칼집을 내줘야 되는데, 이번에 만드는 레시피는 고기에 칼집을 따로 내주지 않고 전분가루를 고기에 묻혀서 부어서 소스가 고기에 잘 벨 수 있도록 만들 것이기 때문에 어렵게 칼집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따로 칼집을 내지 않고 한입 크기로만 잘라줍니다. 자, 그럼 좀 잘라보겠습니다. 자르는 거는 크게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보시는 대로 한입 크기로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서 여기 밑에 이렇게 넣어주고,
재워볼까?
그러면은 일단 이거 좀 치워주고, 자, 지금 고기를 이렇게 한입 크기로 다 잘랐고요. 잘라준 고기에 밑간을 해주기 위해서 소금과 미림과 후추를 넣고 재워줍니다. 소금은 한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미림은 지금 한 스푼을 계량해 놨거든요. 한 스푼, 후추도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간이 잘 벨 수 있도록 간을 해주고요. 이거는 따로 빼놓고 어, 잠깐 숙성을 시켜줍니다. 다음으로 돼지갈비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량은 언제나 그랬듯이 밥숟가락하고 이백 밀리리터짜리 플라스틱 컵을 이용해서 계량을 하였습니다. 소스의 핵심인 콜라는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늘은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양조간장은 네 스푼 넣어줍니다. 요거는, 어, 굴소스입니다. 감칠맛을 더해주거든요. 굴소스는 한 숟갈 넣어줍니다. 이제 요리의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어, 참기름 한 스푼 넣어줍니다. 깨소금을 한 스푼 고소한 맛을 위해서 넣어줍니다. 오늘은 정말 양념이 간단합니다. 오늘은 또 심지어 야채 손질도 없어요. 이렇게 믹싱볼에서 이렇게 넣은 소스를 잘 섞어주면은 돼지갈비 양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양념을 다 만들었으니까 고기에 그 전분가루를 묻혀줄 차례입니다. 어, 여기서 돼지갈비인데 왜 전분가루를 묻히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전분가루를 묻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기에 전분가루를 묻혀서 구울 경우 고기의 수분이 보존되어서 겉은 바삭해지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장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오늘 제가 만드는 돼지갈비는 고기에 양념을 재우는 방식이 아니라서 이대로 양념을 넣고 구우면 소스가 고기에 잘 안 묻어서 맛없는 돼지갈비가 되는데요. 어, 전분이 소스를 잘 묻게 하기 때문에 양념을 재우지 않고도 맛있는 돼지갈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시간에 빠르게 만드는 돼지갈비 레시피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고기를 하나하나 전분가루를 이렇게 묻히면은, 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번거로운 작업을 반복하셔야 하는데요. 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생봉투 한 장만 있으면 어, 한 번에 전분가루를 고기에 묻힐 수 있습니다. 위생봉투에 전분가루를 한 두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기를 다 넣습니다. 요리는 아무래도 편하게 빠르게 쉽게 하는 게 좋잖아요. 또 캠핑장에서 빨리 요리해 먹어야 되니까 이걸 또 전분가루를 하나하나 묻히고 있으면은 상당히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봉지에 싸시고 묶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고기에 전분가루가 아주 잘 묻어졌고요. 고기를 이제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자, 이제 고기를 구울 차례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캠핑 감성을 위해서 항상 제가 잘 애용하는 구이바다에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일단 불을 켜겠습니다. 불은, 불은 중불 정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고기가 탈 수도 있으니까 이제 기름을 살짝 둘러줍니다. 목살은 또 지방이 또 많지 않은 부위고 전분가루를 묻혔기 때문에 한 두 바퀴 정도 둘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분가루 묻혔던 고기를 이제 하나하나씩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전분가루 너무 많이 묻어 있으면은 안 되니까 최대한 이렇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기름이 좀 모자란 것 같은데 기름을 좀 더 부어주겠습니다. 기름이 좀 모자라다 싶으면은 이렇게 좀 보충해서 부으시면 됩니다. 뭐 정해진 양은 없습니다. 불도 좀 세다 싶으면은 살짝 더 줄여주셔도 됩니다.
소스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졸이듯이 또 구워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너무 막 바싹 안 익혀도 어, 관계는 없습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정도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여기 본 것처럼 고기는 다 익혀서 따로 이렇게 바트에 따로 빼놨고요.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불 켜주시고요. 불은 한 중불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중불 정도로 해주시고, 아까 요 만들었던 그 돼지갈비 소스 있죠? 그래서 요거를 팬에다가 부어줍니다. 어, 소스를 좀 먼저 끓여주는 작업을 하는 거고요. 불에다가 이제 소스를 좀 끓여주면은 그 양념끼리 이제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맛있는 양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스를 좀 졸이듯이 살짝 이렇게 끓여주는 과정을 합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끓을 정도로 불 켜주고 졸여주시면 됩니다. 한 이 분 정도 끓였거든요. 한 이 정도 끓였으면은 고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분가루가 있기 때문에 농도도 어느 정도 잡힐 거고요. 점점 졸여지면서 고기에 이제 코팅이 될 거기 때문에 양념이 고기에 잘 밴 아주 맛있는 돼지갈비가 완성이 될 겁니다. 양념이 고루 밸 수 있게 고기를 잘 이렇게 저어줍니다. 아까 그 전분 가루를 묻혀가지고 이제 돼지고기 구우실 때, 아, 이거 덜 익으면 어떡하지? 라고 이제 고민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또 양념에 그 졸이듯이 또 볶아줄 거기 때문에 먼저 그 전분가루 묻혀서 익힐 때 고기가 좀 안 익더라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양념이 졸여지면서 고기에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붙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뭐 오래 볶아줄 필요는 없고, 지금 이제 양념이 어느 정도 고기에 묻었으면은 어, 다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불을 꺼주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된 돼지갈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한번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색감이 보이세요? 아주 양념이 아주 고기에 코팅이 아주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일단 그냥 먹었을 때는 고기를 따로 양념에 재우지 않아도 그 양념과 고기가 따로 이렇게 겉돌지 않고 되게 달고 짭조름한 맛있는 맛이 납니다. 이렇게 설탕을 따로 넣지 않고 콜라만 넣었는데도 제 입맛에는 이렇게 단맛이 크게 부족하지 않고 색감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돼지갈비 색깔이 딱 나오고 있거든요. 고기도 제가 좀 오래 구운 감이 있는데 목살이라고 해서 그렇게 퍽퍽하지 않고 전분이 이렇게 그 고기의 수분을 좀 잡아줘서 속은 되게 촉촉하고 되게 맛있는 돼지갈비 약간 탕수육 같은 맛도 좀 납니다. 약간 소스에 좀 버무리는 탕수육 같은 전분 때문에 약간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한번 쌈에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 고기를 올리고 마늘도 하나 이렇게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쌈하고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게 솔직히 약간 좀 그 고기만 단독으로 먹었을 때 간을 좀 약하게 드시는 분들은 좀 간이 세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상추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좀 중화되면서 밸런스를 딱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역시 고기는 또 밥이죠. 밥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이것만 따로 먹고 쌈 싸 먹고 이거 세 개 다 먹어봤는데 역시 양념고기는 밥하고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밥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약간 요번 돼지갈비는 맥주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맥주랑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이제 채널을 만들고 집에서 먹는 뭐 캠핑 요리라는 컨셉으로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 질문이실 것 같은데요. 저희 가족은 되게 캠핑을 좋아하는데 캠핑장에서 먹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캠핑장에서 이렇게 음식을 하고 이렇게 나눠 먹고 하는 게 약간 오랜만에 하는 그 어른들의 소꿉놀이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 또 밖에 나가서 캠핑 장비들로 요리를 하면 또 그것 또한 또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건상 저희가 자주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서라도 이런 캠핑 감성을 좀 느껴보자 라는 의미에서 채널을 만들었고, 또 이렇게 집에서 캠핑 요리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게 뭐 캠핑 요리이기도 하지만은 집에서 충분히 가족들과 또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거든요. 제가 만드는 것들이. 그래서 굳이 뭐 캠핑을 가지 않더라도 시청해주시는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집에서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올리는 이런 레시피들 참고하셔서 요리를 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국밥이나 또 캠핑 요리 모두 어울리는 돼지갈비 요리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따로 양념에 재우지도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여러가지 팁들을 소개시켜드렸으니까요. 영상을 한번 다시 보기를 하셔서 집에서 꼭 한번 가족들과 만들어 드셔보세요. 어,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캠핑 요리와 관련된 영상을 제가 계속해서 연구해서 또 열심히 조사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